풀옵이거든요?
완전 풀업이야?
네.
음, 어씨, 잘 되네.
네, 그냥 안 될 줄 알았더니 좀 잘 도네.
보기 드문 골이 나옵니다.
끊김도 없고.
우와, 이거 되게 부드럽다.
쾌적하게 돌아가는데요? 네, 쾌적하게 들어가요.
꺼냈는데 이게 바로 상대팀 공이 날아가면서
음, 거의 피씨방인데? <laughs>
이거 힙하면 뭐 이 정도면 그냥. <laughs>
주심이 아스날의 어드밴티지 선언합니다.
아, 근데 십칠 인치 보다가 이거 보니까 조금 작긴 한데,
적용하는가 싶었는데 경기를 중단합니다.
네.
음, 그런, 씨. 옵- 얘는 옵티머스인데도 된다는 게 참 다행이다.
네, 그게 다, 얘 옵티머스인가요?
<laughs> 어, 얘 옵티머스.
근데 되네?
옵티머스에 가끔 되는 게 있어.
<laughs> 근데, 네.
그래서 해봐야, 해봐야 된다는 거야, 그래서.
그 가끔 얘가 걸린 거네.
어, 그 가끔에 걸린 거야, 이거.
<laughs>
프랑시스 코클랭 패스길 끊어냅니다. 공 가로챕니다.
아니, 이 새끼들 도대체 게임을 어떻게 만들었길래, 씨, 응?
전반전 종료됩니다. 양 팀이
아, 그래.
그런 거 막 신경 써야 되고, 아.
모두 전반전에 굉장히 견고한 모습을 보였는데
예. 그냥 이건 뭐 되니까 그래도.
되니까 다행인데, 안 되면 얼마나 열받는지 알아?
네.
어, 이 양 팀이요.
아, 이거 뭐야.
어, 사양은 충분한데, 씨, 안 되면.
예.
하거든요. 야, 경기 한쪽으로 기울어지기가 쉽지 않아요.
어, 그냥, 슛?
슛하는데요.
오!
네, 찬스를 멋지게 살렸습니다.
<laughs>
얘가 주력이 되게 높게 잡혀있구나.
네, 손흥민.
주인공이 됩니다. 오늘 벌써 세 번째 골입니다.
능력치가 생각보다 좋더라고요, 얘가.
족적 놓치지 않는 엄청난 집중력인데요.
기가 막힌 골 기록합니다. 손흥민 멋진 골 기록합니다.
이 누르면 엄청, 어, 발이 빠르네, 얘가. 아, 이래서.
라멜라 헤딩 살짝 빗나갑니다.
아, 지금 공을.
아,